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여기는 사상구, 아, 그 사상 고속버스, 아, 저, 저, 사상 시외버스 터미널 맞은편. 요 보시면, 르네상스 웨딩홀. 야, 우리 또 송숙희 후보자님 고생 많으시네.
어, 네.
혹시 부산 꼴통할배라고 아십니까?
아.
모르십니까? 예, 부산 정치 유튜브 구독자 십만 오천 명입니다. 예, 안녕하십시오. 자, 오늘 여기 르네상스 호텔에 웨딩홀에 뷔페에서 그, 아, 무슨 행사가 있습니다. 행사가 있어가지고, 그, 사상구 구의회 의장도 오고, 또 뭐, 나름 정치인들, 방금 요 배재정이도 다녀갔고, 뭐, 여러 또 이런 그 정치에 요 국회에 출마하는 분들이 많이 오거든요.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장님 왔는 거 보시죠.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또 많, 아, 의장님 계시네. 맛있게 돼 있어. 김종국이지. 아닙니까?
김창석 씨 김정우 안 왔습니다.
김창석 씨. 안 왔습니까? 도망갔거든, 아까 전에. 예. 맛있게 돼 있어. 아이고, 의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의원은 아니고.
아니, 예비 후보.
예비 후보.
아, 예, 맞습니다. 우리 김대식, 예, 국회의원 이 번, 예, 예비 후보자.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 어떤 마음으로 어, 출전을 하게 되셨는지 각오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저는 사상에서 사, 대학생 때부터 하면 사십 년을 넘도록 이곳에서 생활을 하고 있고요.
예. 아. 예.
누구보다 사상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어, 저는 정부의 부름을 받고 차관급인 국민권익위원회 부위원장을 했고 또 어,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사무처장을 했고 또 이제 정당으로 가서 우리나라의 최고의 싱크탱크죠.
음. 예. 예.
아, 여의도 연구원 이십 대 원장을 역임을 했습니다.
예.
동서대학교 교수, 경남정보대학교 교수, 그리고 총장까지 삼십오 년을 하고 우리 사상의 발전을 위해서 이제는 어, 남은 인생 여기에 봉사를 해야 되겠다.
예. 예.
그리고
다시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 봉사라는 거는 내가 내 돈으로 내 시간 노력 들여가지고 다른 사람을 위하기 봉사해요. 돈 안 받아요.
뭐 사람이 없는 데서 어? 사람이 없는 데서 어? 내 방에 우리 개가 차, 차, 차.
아, 참네 진짜. 그러세요.
뭘 말입니까?
다 봉사를 하고.
봉사 같은 소리 하고 하지 마이소. 예. 봉사라는 거는요, 똑바로 들으세요.
야, 지 마라.
돈 받을 거 받지 말고, 그래, 봉사하는 겁니다.
어, 이 지역을 위해서 제가 역할을 하면서 사상 발전을 시켜야 되겠다, 이런 각오로 나왔습니다.
아, 야, 이거 각오 대단하십니다.
예,
어쨌든가 이번에 좋은 결과 있어가지고 우리 부산, 우리 사상구뿐만 아니고 부산 지역 발전에 큰 힘이 되게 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앞으로 제가 여기 저도 구독자거든요.
아, 에이, 거짓말 아닙니까?
아시죠? 아니, 보여줄게요. 아니, 구독자예요.
부산 꼴통 할배 구독자시라고요?
꼴통학교 구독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 꼴통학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른 꼴통 할배잖아요.
아, 꼴통 할배입니다. 할배. 학교가 아니고.
꼴통 할배.
그래, 또 거짓말한 거 편하다 아닙니까?
꼴통 할배 그러니까 꼴통, 아니, 꼴통 할배가 꼴통 학교가 되는 거야.
예.
그래서 꼴통 할배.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그것은 마이너스다.
아니, 지난번에 뭐 엄청 했지.
자, 야, 국민의힘 김대식 화이팅하고 끝내겠습니다. 국민의힘 김대식 화이팅!
김대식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 르네상스 호텔 그 많은 분들 오신다 하길래, 아, 제가 촬영 나왔다가 또 우리 또 우리 김대식 의원 저 후보님은 옛날에 제 방송에도 한번 출, 제가 방송 주민입니다.
그렇지. 아, 아이고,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예, 예. <laughs> 방송에 한번 예, 예.
한번 방송 제대로 해주이소.
예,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예.
한 번씩 어디서 이로 와가지고 내가 정책적인 것도 이렇게 어, 저, 발표를 할 테니까 우리가 꼴통 할배 일하니까 어르신들이 싫어해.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잘 한번 검토해 보세요.
네.
네, 그러니까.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요, 어, 인, 본인은 또 나름 또 임기응변 한다고 할배를 학교로 들어갔고, 예. 예, 참. 그냥 한 겁니다, 이거는. 예. 여러분들도 보시라고. 저는 일단 평은 안 하겠습니다. 그거는 보는 분이 평, 느끼십시오. 제가 이렇다 저렇다. 아까도 뭐 민주당 일 번 후보도 있었는데, 마, 하여튼, 에휴, 우리 정치하시는 분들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정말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정말 아직도 우리 국민들 의식 수준에는 한참, 예, 못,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그 웨딩홀에, 아, 그 많은 또 우리 사상구 구 의장을 비롯해서, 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어, 참석한 행사를, 그 뭐, 또 마치면 어떤 행사를 다니고 계시는지 한번 잘 찾아보고 왔습니다. 그, 아까 보니까 그, 저, 그, 그분도 있네, 그죠? 장재원이 사무실에, 어, 사무장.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자, 혼을 기자. 예, 바이바이.